멘토엔 세 가지 부류가 있어. 관찰자적인 멘토, 실행자적인 멘토, 멘토다운 멘토. 관찰자적인 멘토는 실행자를 관찰하면서 얻어지는 정보들을 주로 주기 때문에 멘티들은 다양한 관점을 얻을 수 있어. 하지만 정작 실행할 때 필요한 것들은 그런 멘토로부터 배우기가 어려워. 주로 철학적인 입장이나 사고구조 단계에 머무는 정보를 주는 멘토들이 이 부류에 해당돼. 실행자적인 멘토는 실행에 필요한 직접적인 정보들을 제공하기 때문에 매우 실용적이고 효과가 즉각적이지. 하지만 이런 멘토가 모든 멘티들이 자기처럼 실행할 수 있다는 착각에 빠지기도 해서 멘티들이 따라갈 때 어려움을 겪기도 해. 주로 천재라고 불리는 멘토들이 이 부류에 해당돼. 마지막으로 멘토다운 멘토는 실행자적 경험과 관찰자적 관점을 모두 지니고 있어. 이런 멘토는 실행자적 경험을 활용해서 실용적인 정보들을 제공하면서도 동시에 관찰자적 관점을 활용해서 집단 지식을 창출하는 것에 매우 능하지. 우리가 소위 말하는 이상적인 멘토상에 가까워. 이런 멘토들은 실행자로서의 천재성과 교육자로서의 객관성을 모두 갖추기 때문에 매우 드물고 멘티들이 그런 멘토를 만나면 기연에 가까운 행운이라고 볼 수 있어.